네, 4월 13일 월요일 새벽 기도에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어제 부활절 은혜 가운데 지내게 하시고 부활 후 첫날 또 아침을 기도와 함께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주님의 그 부활하신 주님의 숨결을 느끼며 성령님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주님 앞에 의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52장 부르겠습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552장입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어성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 오는 광음을 보람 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어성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바쳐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어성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아멘. 예, 오늘 본문은 에베소서 5장 8절로 13절이 되겠습니다. 에베소서, 신약성경 에베소서 5장 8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5장 8절로 13절까지 제가 읽어드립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두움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저희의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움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이 빛으로 나타나나니 나타나지는 것마다 빛이니라. 아멘. 13절까지 봉독해 드렸습니다. 예, 오늘은 빛 가운데 살고 있습니까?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TV나 이런 광고를 보게 되면 before 하고 애프터, 전에는 그리고 이제는 이렇게 비교해서 광고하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죠. 어떤 약을 썼더니 전에는 이랬는데 지금은 이렇게 바뀌었다. 이렇게 해서 약의 효과를, 어떤 물건의 효과를 선전할 때 자주 사용하죠. 여러분, 에베소서를 보게 되면 특별히 에베소서에는 전에는, 이제는 이런 말이 자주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에베소 2장 1절을 보게 되면 그때에 그런 말이 나오죠. 또 2장 3절에 보게 되면 전에는 또 그런 말이 나옵니다. 또 2장 12절에도 그때에 그런 말이 나오고요. 2장 13절에는 이제는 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제 전에는 혹은 그때에, 그 말은 바로 예수 믿기 전에는 그런 말이죠. 또 이제는이라고 하는 말은 예수 믿은 후에는 그런 말입니다.
바로 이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후의 삶이 완전히 180도 달라진다고 하는 것을 여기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가 흔히 회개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회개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죠? 이 회개라고 하는 것은 이 방향을 180도 전환하는 것을 말합니다. 세상을 향해 가던 발걸음이 이제는 뒤돌아서 세상을 등지고 예수님을 향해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우리의 삶이 달라지게 되었습니까? 바로 골로새서 1장 13절을 보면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기 전에는 우리 모두 다 흑암의 권세 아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우리 모든 죄악의 형벌을 담당해 주셔서 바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흑암의 권세에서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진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들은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라고 말씀했죠. 전에는 우리가 이 사단의 노예였고 죄의 노예였던 우리를 이제 바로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이렇게 우리를 옮겨 주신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 2장 8절, 5장 8절에도 보면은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그랬습니다. 전에는 우리가 어두움 가운데 있었는데 지금은 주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빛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빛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빛의 자녀답게 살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2장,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게 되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전에는 바로 어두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두움 가운데 있었던 우리들을 불러내서 또 끄집어내서 우리를 그의 기이한 빛의 나라로, 원더풀 라이트, 정말 기이한 빛의 나라로 우리들을 옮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택하신 족속이요, 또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또 거룩한 나라, 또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우리들을 삼아 주신 것이죠. 이렇게 우리들을 빛의 기이한 빛으로 옮겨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그렇게 들어가게 하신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그렇게 옮겨주셨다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것을 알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한번 우리 자신에게 해야 됩니다. 당신은 빛 가운데 살고 있습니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예수님께서 그 엄청난 구속 사역을 통해서 우리들을 어두움에서 빛으로 옮겨주셨는데, 그러면 지금 나의 삶은 빛의 자녀답게 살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빛 가운데 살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내가 믿노라 하면서 이런 분명한 삶의 변화가 없는 사람은 아직도 믿음이 희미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분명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분명한 삶의 변화가 따르게 됩니다. 내가 지금 어두움 가운데 있는지 빛 가운데 있는지 자기가 압니다. 빛 가운데 있는 사람은 어두움의 일에 절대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이 이 모양이 된 거, 특별히 우리가 한국 교회를 욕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사실은 한국 교회에서도 정말 지극히 몇 퍼센트만이라도, 단 5%만이라도 빛된 자녀의 삶을 살아가면 교회가 이렇지 않습니다. 우리나라가 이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흔히 3%의 그 염분을 가지고 바닷물을 부패하지 않게 한다, 그런 말을 하잖아요. 정말 그 작은 퍼센트라도 그리스도인들이 자기의 책임을 다하면, 그 빛의 사명을 다하면, 빛의 자녀처럼 살아가면 한국 교회가 이 모양이 아니고 우리나라가 이 모양이 되지 않습니다. 문제는 믿음이 있노라 하면서 실제로는 믿음이 없거나 믿음이 희미하기 때문이에요. 이런 분명한 삶의 변화가 따르지 않기 때문이죠. 여러분, 성경을 보게 되면 이 베드로, 요한, 야고보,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불렀을 때 자기의 있는 모든 것, 배와 부친과 그물, 이 모든 것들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아갔다고 그랬죠. 여러분, 사도 바울의 삶을 보게 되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나기 이전과 이후가 180도 달라집니다. 그 전까지는 교회를 핍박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핍박하던 그가 이제는 오히려 핍박을 받으면서 예수님을 전하는 삶이 되지 않았습니까? 누가복음 19장에 나오는 삭개오 같은 경우 참 사람들에게 수전노라는 그런 매국노라는 그런 오명을 가지고 있던 그가 예수님 만난 다음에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습니다. 혹 내가 누구에게 토색한 일이 있거든 네 배를 갚겠습니다. 자기 스스로 그렇게 결단하지 않습니까? 사마리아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 남의 이목을 피해 다니던 그 여자가 오히려 그들을 찾아가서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을 믿으면 그렇게 달라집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도 예수 믿기 전에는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11절 보시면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두움의 일에 참여했단 말이죠. 예수 믿노라 하면서 아직까지 열매 없는 어두움의 일에 참여하고 있다면 이것은 믿음의 사람이 아닙니다. 12절에 보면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일들이라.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말하기도 부끄러운 이런 은밀한 일을 하고 있다 그러면 믿음의 사람 아닙니다. 이런 것들은 결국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밝은 빛을 비추면 어둠의 일들은 낱낱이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내가 아직도 어두움의 일에 참여하고 있다고 하게 되면 믿음의 사람 아닙니다. 진정 믿음의 사람은 어떻게 사느냐? 9절 보시면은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 그랬어요. 빛 가운데 사는 사람은 이 착함으로, 의로움으로, 진실한 삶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날마다 삶 가운데서 10절에 보시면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그랬지 않았습니까? 내가 오늘은 어떤 것을 통해서, 어떤 생각을 통해서, 어떤 판단을 통해서, 어떤 행동을 통해서, 어떤 말을 통해서 내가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 곰곰이 생각한다는 거예요. 빛의 자녀들이라면. 그래서 빛의 열매를 맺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빛의 열매를 어떻게 맺을까? 여러분, 이 나무 열매들이 자기 스스로 막 억지로 열매를 맺으려고 합니까? 그게 아니죠. 나무가지는 나무에 붙어있기만 하면 저절로 열매를 맺습니다. 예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포도나무와 가지의 관계와 같죠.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기만 하면 저절로 열매를 맺는 것이죠. 붙어있는다는 것이 무엇이죠? 우리 예수 그리스도와의 교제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매 삶 가운데 교제하면서, 그러면서 내가 오늘은 무엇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 이런 마음을 가지며 빛의 열매를 맺는 삶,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은 우리 스스로에게 그렇게 물어야 됩니다. 당신은 빛 가운데 살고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어제 부활을 은혜 가운데 지내게 하시고 또 부활의 기쁨을 맛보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내 자신이 진정 주님을 만났는가? 나는 믿음이 있는가? 자신들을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빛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어두움의 열매를 맺고 있다면 아직도 어두움의 자식들입니다. 빛의 자녀라면 반드시 빛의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포도나무 대신 가지, 예수님께 붙어있기만 하면 가지된 나는 저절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진정 오늘 이 말씀을 들은 한 사람 한 사람부터 빛의 자녀답게 빛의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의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